네, 안녕하십니까. 소액으로 목돈 만들기, 자, 원포인트 여의도 이박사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 이십오 년 십이월 이일이고요. 지금 장 조금 전에 한 십 분 전에 어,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오늘도 여러분들과 이 방에서 계속 지금 같이 공부해 나가고 있는데, 어제 우리 종가에 들어가고 어제 대응했던 종목들 지금 계속 좋은 흐름 나와주고 있어요. 그죠? 계속 좋은 흐름 나와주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체크해 놓고 같이 좀 보시면서 매매 진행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어, 파로스아이 바이오도 우리가 들어가서, 그죠? 여기서 들어갔죠? 첫 번째로 수익 냈고 추격했고, 없는 분들 요 자리에서 들어가가지고 이렇게 수익이 올라왔었죠. 여기, 여기 보시면 여기 나와 있잖아요. 그죠? 이렇게 여기 보시면 이렇게 들어갔었어요. 파로스아이 바이오. 그래서 요 자리였죠. 요 자리. 어, 육천오백육십 원짜리. 여기, 여기였어요. 여기. 여기에서 들어가가지고 이렇게 지금 현재 수익권인데 오늘 조금 눌러주고 있거든요. 이거요, 여러분. 추가적인 상승 더 나올 거고, 얘는 그 항암 관련 신약이 어, 세계보건기구죠. 에이치더블유오에 어, 등재가 되었다라고 해서 글로벌에서 이제는 어, 어떤 제약사 그 신약에 관련되어 있는 이름을 갖게 될 수가 있다라고 하는 기대 심리가 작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추가적인 상승이 계속 좀 나올 거고요. 그죠? 자, 그리고 지금 보시게 되면 고영 같은 경우에도 계속 좋은 흐름 나와주고 있어요. 지금 이렇게 눌리는 자리들을 공략을 하셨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절대로 올라갈 때는 따라 들어가지 마세요, 여러분. 아시겠죠? 올라갈 때는 따라 들어가지 마시고 눌리는 자리, 오전에 막 장이 조금 올라간다라고 해서 따라 들어가시면 안 됩니다. 자, 여하튼 오늘도 여러분들과 함께 요방에서 같이 공부하면서 살펴볼 종목 지금 가져왔기 때문에 함께 보시면서 좀 매매를 진행을 해 볼 거고요. 여러분들 우리 지금 구독자 천오백 명 조금 넘었잖아요. 그죠? 어, 좋아요 버튼 한 번씩 좀 눌러주시고 구독 버튼 한 번씩 좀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무료방인데 이 방으로 입장, 어, 하시는 방법은 제가 잠시 후에 설명을 좀 드릴게요. 잠시 후에 설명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종목들 잘 보시고 함께 대응하실 분들은 이 방으로 입장하시면 돼요. 아시겠죠? 제가 지금 방송하면서도 여기다가 지금 브리핑을 좀 해드리면서 해야 되기 때문에 그 점은 조금 양해를 좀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러면 어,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살펴볼 종목 지금서부터 같이 체크해서 같이 매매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 여러분들과 함께 살펴볼 종목은 나노씨엠에스가 되겠습니다. 나노씨엠에스. 자, 여러분, 어, 지금 쿠팡 사태가 진행이 되고, 그죠? 여기에 관련되어 있는 종목들이 어제 좋은 흐름들이 나와주었단 말이에요. 근데 가만히 종목들을 보잖아요. 그러면 이미 이러한 이슈가 나오기 전에 자리를 다 만들어 놔요. 자리를 만들어 놓은 상태에서 뉴스가 딱 나옵니다. 근데 이 뉴스가 자체적인, 회사 자체적인 호재 이슈, 이슈일 수가 있고요. 그게 아니면 또 이제 뭐 쿠팡처럼 갑자기 속보로 나오는 것들이 있는데, 이 쿠팡과 관련이 되어 있는 이슈들은요, 어떻게 돼요? 그렇죠. 미리 이미 나와 있던 거예요. 얘네들 정보 유출된 거 언제 알았다래? 오 개월 전이에요. 그러면 이거에 대해서 아, 오늘 속보가 때려줄 거다. 뉴스에서 속보 나오기 딱 이 분, 오 분 전인가요? 문자 받으신 거 확인해 보세요, 여러분. 저도 문자 왔거든요. 문자가 뉴스에서 속보 나오기 오 분 전에 미리 쿠팡에서 전송이 됐단 말이에요. 아, 여러분들의 정보가 유출되었다. 이렇게 나왔단 말이에요. 그리고 나서 뉴스 속보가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얘네들은 이미 알고 있었던 거죠. 근데 뭐 이 내부적인 어떠한 상황을 가져다가 얘네들이 주가를 막 이렇게 만들 수는 없으니 여기에 관련되어 있는 게 분명히 찌라시 형태로 나왔었을 거예요. 그래서 얘네들은 자, 관련주들은 대부분 자리를 만들어 놓고 나서 이렇게 급등이 나온 거거든요. 근데 이 급등이 나오기 전에 이미 자리들을 만들어 놨다 이거예요. 그래서 여기에 관련되어 있는 나노 씨엠에스를 볼 건데, 나노 씨엠에스는 나노 신소재 개발을 하는데 보안 인쇄용이죠. 보안. 보안 인쇄용 나노 신소재를 개발을 하고 있는 애들이에요. 그래서 지폐, 여권, 그죠? 뭐, 뭐, 우리 또 뭐 있어요? 신분증, 뭐, 운전면허증, 주민등록 그, 그, 그 카드, 그죠? 보안 인쇄에 적용되는 보안 잉크, 보안 잉크, 잉크도 이제 보안용이 있나 봐요, 여러분. 저도 몰-, 잘 몰랐는데. 이러한 것들을 개발을 해서 관련 사업을 영위하고 있는 애가 나노 씨엠에스예요. 물론 얘네들이 요거 말고도 전력 반도체 쪽하고도 연결이 되어 있고요. 그죠? 그리고 의료기기 쪽하고도 연결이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뭐라도 이슈가 하나 터지면 날아갈 수밖에 없는 애예요. 맞죠? 자, 그렇다라고 하면 우리가 기술적으로 보자 이거죠. 기술적으로 한번 봐야 되는데, 얘는 차트를 길게 보잖아요. 아예 해먹을 때 됐어요. 그죠? 이거 수상하잖아요. 이거 수상하고. 얘네들이요, 여러분, 어찌 보면은 품절주거든요. 품절주. 유통 물량이 삼백만 주밖에 안 돼요. 예. 삼백만 주입니다. 삼천만 주도 아니고 삼백만 주예요. 엄청나게 작은 애들이. 얘네가요, 여러분, 상장이 되고 나서 쭉 올렸어. 어, 너무 깔끔하게 해먹었죠, 여기. 여기 누가 보더라도 깔끔하게 해먹었잖아요. 그리고 나서 새롭게 물량이 들어온 자리가 여기였는데, 우리는 보수적으로 보자 이거예요. 그러면 얘네들이 여기에서 들어와서 여기에서 해먹고, 또 여기에서 들어와서 여기에서 거래량 터졌으니까 여기서 해먹었다라고 보자고요. 얘네들 이렇게 여기에서 이렇게 모아온 거죠. 이렇게 모아와가지고 여기에서 해먹었다라고 보자고요. 해먹은 거 아니지만. 해먹은 거 아니죠. 왜냐하면 여기에서 해먹었을 리가 없잖아요. 모아온 자리가 여긴데. 이거 누가 보더라도 손바뀜 또는 매집으로 볼 수 있겠죠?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부터 얘네들이 매집을 했다라고 볼게요. 여기서 매집을 쫙 했어. 그죠?
그리고 나서 자기네들이 들고 있던 물량으로 눌렀어. 근데 여기서 상한가가 나왔어요. 그죠? 상한가 개인들이 보낼 수 있어요? 여기에서 한 번, 여기에서 한 번, 두 번의 상한가가 나왔어요. 이거는 얘네들 작정하고 지금 자리를 만들어가고 있는 거죠. 그죠? 그러면 우리가 보수적으로 본다라고 하더라도 해먹었다? 여기는 해먹은 거 아니잖아요. 여기도 해먹은 건 아니잖아요. 거래량이 얼마 나왔는지만 볼게요. 얼마예요? 이백사십, 여기. 이백오십, 여기. 사백오십. 요 정도, 한 바퀴 정도가 도는 애들이에요. 그러면 모아오고 모아와서 손바뀜이 일어나고 나서 눌렀다. 그래, 너희들이 물량을 확보를 했으니까 물량을 더 받아내기 위해서. 왜? 유통 물량이 얼마 안 되니까요. 그죠? 그리고 나서 했는데 여기에서 또 한 번의 상한가가 나왔어요. 여러분, 얘네는 뻑하면 상한가예요. 물량이 없으니까 올렸다 하면 상한가인 겁니다. 그죠? 자, 그럼 우리가 차트를 이렇게 본다라고 했을 때에도 누가 보더라도 매집 물량이고 누가 보더라도 기준 캔들이 발생을 했죠. 그리고 나서 요 자리였단 말이에요. 요 자리. 그죠? 중요한 시, 시작점이 되는 자리였기 때문에 여기에서 지금 반등이 이렇게 이렇게 우상향으로 나오고 매달아 놓으면서 조정이 나왔죠. 자, 조정 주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다 그랬어요. 상승 이후에. 그죠? 횡보를 태우면서 조정을 하는 경우가 있고 하락을 하면서 조정을 하는 경우가 있는데 얘네들은 어떻게 했다? 횡보를 태우면서 조정을 준 거죠. 그죠? 그리고 나서 어제 월요일 날 요렇게 요 고점 라인을 돌파해주는 모습이 보였어요. 요, 요 라인을 돌파를 했죠. 그죠? 그리고 나서 오늘 딱 지지받고 나서, 자, 오늘 캔들 보면요, 기가 막힙니다. 너무 이쁘게 만들어놨어요. 지금은요, 이 자리에서 얘네들이 상한가 들어가도 누구도 아무도 말 못해요. 아무도 말 못합니다. 예. 지금 우리 이거 이 방에서 대응했어요. 이 방에서. 요 방 보세요. 어제 오천삼백사십 원. 어제 오천삼백사십 원 하단에서 잡았단 말이죠. 그죠? 그래가지고 지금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저희, 우리 이 방에 계시는 분들은 지금 한 대응가 대비 한 이, 삼 퍼센트 정도가 되실 거예요. 근데 이거 더 간다 이거죠. 이렇게. 더 갈 수밖에 없는 종목인데 중요한 거는 요 자리를 돌파를 해줘야 돼요. 요 자리. 요 자리. 그죠? 자, 요 자리를 보게 된다라고 하면 딱 요 구간이네요. 요 구간. 요 자리를 딱 돌파를 해줘요. 여기, 여기, 여기. 요 자리. 요 자리 있죠, 여러분. 요 자리. 요 자리에 뭐예요? 자, 딱 요 자리는 오천육백육십 원. 오천육백육십 원 딱 여기만 돌파 나오잖아요. 이거 날아갑니다. 이거 날아가요. 예. 그래서 여러분들 빠르게 이 방으로 오시라고 제가 말씀드리는 거예요. 혼자서 고민하지 마시고. 예? 이런 종목들은요, 여러분, 단기적으로 우리가 빠르게 대응해서 얼마든지 수익을 낼 수 있단 말이에요. 그죠? 그러니까 놓치지 마시고요, 여러분. 빨리 이 방으로 오셔서 함께 매매 진행하세요. 지금 나노씨엠에스는 예를 들어서 우리가 어, 기업 분석을 이렇게 본다라고 하더라도요, 만약에 얘네들이 이제 흑자에서 적자로 전환이 되었었는데 아직 이번 컨센은 나오지 않았어요. 그죠? 자, 만약에 여기에서 흑자가 만약에 된다. 만약에라도요. 만약에. 음, 모르는 거니까.
여기에서 흑자로 전환이 되잖아요. 얘네들은요 엄청난 상승 나올 겁니다. 특히나 이렇게 좀 쬐깐한 애들이 있죠. 이렇게 쬐깐한 애들은 그냥 올라가요. 음. 그러니까 놓치면 얘도 바보 소리 듣는다. 아시겠죠? 단기적으로 빠르게 대응할 수 있는 종목 중에 하나니까요. 놓치지 마시고 오셔서 함께 매매 진행해 나가시기를 바랍니다. 아시겠죠? 나노 씨엠에스예요. 나노씨엠에스. 요거 놓치지 말고 꼭 오세요. 이 방에서 지금 계속 매매 진행해 나가고 있습니다. 아시겠죠? 오케이. 자, 그러면 지금서부터 요 방에 입장하시는 방법 하나 알려드릴 건데, 이 방에 들어오시잖아요, 여러분. 보너스 종목, 크리스마스 보너스 종목 하나 드릴 거예요. 보너스 단기 삼십에서 한 오십 퍼센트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이 방에 들어오시는 방법은요. 자, 팔일사오 삼육팔칠이에요. 요 번호로 보너스라고만 남겨주시면 제가 이 방 링크 전달해 드릴 테니까 빠르게 입장하시기 바래요. 아시겠죠? 오셔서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유료방 아니고 무료고, 이 방에서는 생방송, 생방송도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오셔서 함께 하실 분들은 팔일사오 삼육팔칠. 뭐 아, 굳이 나는 여기 안 들어와도 된다라고 하시면 신청 안 하셔도 돼요. 아시, 아시겠죠? 뭐 의무사항 아닙니다. 그러니까 어 나도 가서 같이 좀 해볼래 라고 하시는 분들만 입장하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팔일사오 삼육팔칠 번입니다. 자, 여러분 나노 씨엠에스요. 조금 전에 말씀드린 대로 오천육백육십 원 라인을 돌파를 해줘야 돼요. 아시겠죠? 돌파가 나온다라고 하게 되면 큰 상승으로 이어질 수가 있고, 중소, 어, 중, 완전 소형주기 때문에 한 번 올리면 아까 보셨죠? 상한가 뻑하면 올립니다. 그러니까 놓치지 마시고요. 어, 영상만 보시면서라도 대응하실 분들은 그렇게 한번 대응해 보시면 돼요. 어, 대응 가격은 지금 현재가서부터 요 중간 가격 오늘 밑꼬리까지 이렇게 요 구간 내에서만 대응이 가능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영상 보신 분들은 참고하시고 함께 하실 분들은 이 방으로 입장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저는 잠시 후에 요 방에서 텔레방에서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세력의 흔적을 찾아서 매매하는 원포인트 여의도 이박사였습니다.